레프의 날개는 마력의 상징. 하지만 마력을 지니지 말아야 할 이에게 돋아난 날개는 죄의 상징이었다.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칼리 신직업 칼리 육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계정이 두 개예요. 요거는 이제 도적만 있는 계정인데 팬텀 나로가 있죠. 해보고 저랑 좀 잘 맞으면 어, 세 번째 도적 부캐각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칼리 육성 보시면 아시겠지만 칼리 옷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맞춰 입고 왔습니다. 어? 아, 일단 아이디 만드는 게 좀 고민인데.
내랑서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코디 안 하나요?
코디 안 하나요? 지금 캐릭터 만들지도 않았는데 코디 같은 소리 하네, 이씨.
마라벨 입히고 코디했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칼 <coughs> 마라벨이 코디입니다. 그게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라서. 기다려봐. 아, 좀 존나 S급 없나? 아니, 여러분, 닉네임 막 지으면 안 돼. 왜냐면 내가 진짜 이거 부캐릭 선언할 수도 있잖아. 야, 보다 보니까 확실히 두 글자라서 이쁘다. 다팡. <laughs> 그래, 여러분 스토리 같이 보겠습니다.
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스토리 씨부레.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스토리 미쳤다. 와. 아, 일단은 여러분 이거는 저 지금 코디 없이 하겠습니다.
두두리님 별풍선 열 개.
왜냐면 지금 이렇게 생긴 걸로 이 스토리를 이어가고 싶어요.
결국 복수 와서 푼 다음 복수하라는 스토리임.
노건형님 별풍.
칼리 런치고 술담배 지은 니은 했나 심하제 돼버림.
아, 투명 세트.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투명 세트는 할게요. 자, 지금부터 레벨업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육십칠? 오케이. 와! 와! 자, 사냥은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스타포스 지역 가볼게요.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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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왜 저기 중간에 한번 끊기지? 어, 이거 봐. 왜 떨어질 때까지 안 돼?
아니, 이 설명을 왜 읽으라는 거야? 자, 이 회가 정상인데 하나, 둘, 셋 이건 왜 돼요? 하단이라 되는 거야? 방금 발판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그치.
방금 왔는데 다들 왜 이렇게 화나셨나요?
아, 몰라요, 나도 왜 화나는지. 이게 위에를 다 정리하고 나면 바로 젠이 돼. 굳이 맵을 이동할 필요가 있을까? 비숑님을 위해서 그냥 여기 자리에서 대기를 하자. 야, 이 스킬이 존나 멋있어. 요거! 와, 이거 타격감 지려. 근데 여러분, 이거 헥사 스킬이요. 솔직히 말해서 탈론 참고한 것 같습니다. 자, 풀템 낍니다, 여러분. 아케인 장착합니다. 놀긍 아케인입니다. 야, 딜이 몇, 몇 억 뜨는데?
나 팬텀인데 언제까지 돌려줄 거야?
한 세 달만 빌려 쓰겠습니다. 어씨. 자, 오 차 전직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 오 차 전직! 마라벨 이름, 이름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추추 줘요? 잠깐만, 나 그리팅 추추를 나로 계정으로 받아놨었나? 예, 추추 끼고 있는데, 씨발. 안 돼! 아, 내일 캐시 이동, 캐시 이동이야? 어. 자, 그러면 여러분, 마라벨에 돈을 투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쓸데없는 과소비는 하지 않습니다. 아, 벌써부터 짜증난다, 진짜. 일단은 편집자님, 오늘 칼리 첫, 어, 첫날 육성이잖아요. 코강은 제가 양심상 녹화 끊고 진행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여러분 코잼 끝났습니다. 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드수 딜 테스트 하러 갑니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아직 칼리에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못 깰 거예요. 그래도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
한번 날 뛰어볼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씨, 해독 가졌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 빨라졌어 씨발. 아 씨발. 오케이, 삼백 카로 삼 페이지 깨자. 아 씨발. 어허. 야 띠발. 극디가 나의 장판 미리 깔아두고. 아 띠발. <laughs> 여러분, 하드수 첫판 치곤 나쁘지 않았다. 근데 극딜이 <laughs> 너무 약해요. 아니 이게 스킬이 없어가지고 어 시드 링도 없고 스킬이 이게 다예요. 웹법 사자고? 이번에도 안되면 웹법 살게요. 바로 해독하셨고요. 여기서 포기할 순 없지. 인정? 허튼짓 안 하겠습니다. 이번엔.
내 마지막 불꽃이다.
좋아! 이게 시드 링이지! 우와! 시드 링 파워! 띠발! 어! 어! 야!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아! 자, 여러분들 오늘 칼리 육성 일 일차 시작을 해봤고요. 이제 이 일차 때는 아, 레벨업을 좀 빠르게 달려서 이 스우 새끼 복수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